여러분, 오늘은 한끼 승부에서 삼겹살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는 진또배기 삼겹살. 이 진또배기 삼겹살은 미추리 부분이라고 삼겹살 부분 중에 뻑뻑한 부분을 과감히 절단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먹었을 때 상당히 부드럽고 훨씬 더 맛있다고 하고, 이 옛날 삼겹살은 원래 옛날 삼겹살 같은 거 보면 오돌뼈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 부분을 빼셨다고 하셨어요. 오늘 이거 두 개로 요리를 해 먹을 거예요. 그래서 얘는 김치찜?
얍.
삼겹 김치찜을 해 먹을 거고, 옛날 삼겹살은 F에다가 마늘이랑 같이 구울 거예요.
얘는 요렇게.
기름 부을게요. 튀기듯이. 네, 모든 면을 구운 다음에 하면 육즙이 도망가지 않고 나중에 찜을 했을 때도 더 풍부한 맛을 낼 수가 있어요.
네?
기름 조심하시고. 그리고 네, 몸통 부분 애들을 밑으로 깔아주는 게 좀 덜 타고.
네.
있을 것 같은데.
김치를 사이사이에.
여러분, 저는 저 김치찜이 되는 동안 얘네가 녹을 것 같아서 미리 좀 먹을 만큼만 빼놓을게요. 그러니까 이만큼, 요 정도 빼놨어요. 여러분, 전 진짜 부엌이 넓은 집에 가고 싶어요. 근데 오돌뼈가 진짜 하나도 없어. 너무 좋다. 오돌뼈.
이거는 너무 맞나? 네, 알겠습니다.
네.
저 이거 지금 해도 돼? <laughs> 하지 마. 그런 거 보여주지 마.
이요! 살살살 해서 다시 좀 헝클어주고, 그래도 냉삼은 역시 바싹 익어야 맛있으니까요. 추를 탁탁탁탁.
후추를 뿌린 삼겹살을 한 번 더 180도에서 이번엔 15분.
와. 이 짙은 빨강은 아, 친구야, 침 나온다. 옛날 삼겹살. 이거는 여기 있는 쌈에 싸 먹을 거고요. 오늘의 저녁 이것까지. 잘 먹겠습니다. 와, 헐, 헐. 진짜 맛있다. 맞아, 나 이런 대파가 먹고 싶었어, 오빠. 이 대파에 고기를 싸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 와. 네? 짠! 와, 진짜 맛있다. 진짜 미쳤다.
아, 나 이번엔 좀 진짜 뿌듯하다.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먹어볼까?
아, 뜨거.
이따가 얘는 대파, 마늘.
맛있어.
여러분도 한 입. 와, 진짜. 아니, 김치가 어떻게 이렇게 으스러지냐? 진짜 대박이다. 저거 사가지고. 또 고기가 크니까 완전 막 이렇게 먹을 수 있어.
이랑 가지고 막
응.
쌈 잘 싸먹지 마.
오랜만에 님도 보고 뻥 떴다고.
이거 저 사진 보면 오빠 할걸?
어, 내 스타일. 아, 어.
아, 오돌뼈 없어. 나 너무 좋아.
그래? 1시간 40분?
지금 줄 서는 식당 보고 있어요.
오, 맞아. 와, 냉삼 다 먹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20m 앞 우회전입니다.
식품관이죠.
김치볶음 볶음밥 하나랑요. 새우볶음밥 하나랑 그다음에 매콤 볶음밥 하나 주세요. 김치볶음. 콩나물? 콩나물도 하나 주세요.
예. 나 커피 사야지. 안 할 거지? <laughs> 지금 흘러가듯 얘기는 말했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얼음 많이 물 조금만 주시고요. 두 잔 주세요. 얼음 많이 물 조금 넣어달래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넣으세요. 10,000원이시고요. 하나 더.
빨대 드릴까요?
아니요.
맛있다. 커피 맛있어.
어제 원두가 오늘 잘 들어갔나 봐.
엄청 좋은 건가 봐. <laughs> 오늘?
오늘 잘 좋은 거 들어갔나 봐.
맥주에 나초는 얼마나 맛있다고.
맥주 잘 안 먹을 거잖아, 이제.
아닐 것 같은데.
아닐 것 같지?
집에 맥주 누가 다 먹어 이거.
이거.
1,000원밖에 안 하네?
응. 근데 물 진짜 싸다.
그렇네.
상그리아로 먹자.
복숭아는 안 들어가는 거지?
어? 모르지.
복숭아 향이 있네.
그럼 안 되잖아. 저걸로 먹자, 이걸로.
아, 이거는 그냥 써니와인이네.
어, 와인, 와인. 넣고 다시 조금 약하게 켜줘.
그런 거 아니야?
기름 딱 빨리. 얼마나 맛있길래. 맛집이야? 그다음 뭐야?
이거 좋지.
응,
안 먹고 저렇게 하면 옆구리 아파.
너무 맛있다.
1kg.
그대 나를 두고.
마드리갈.
아니야, 버리지, 버리지. 아니, 귀엽다, 쟤. 뭐가 이렇게 많지? 오늘 저녁은 팔당 닭발에서 매운 오징어를 시켰어요. 근데 이거를 오늘 하루에 다 먹는 건 아니고 좀 나눠서 요번 주에 좀 먹으려고 시킨 거예요. 너무 많다. 뭐지? 뭐가 이렇게 많지? 칼국수만, 칼국수, 오징어. 진짜 매워서 여기는 쿨피스 2개 줘요. 그다음에 주먹밥. 오늘은 칼국수가 크니까 오늘은 칼국수랑 먹겠습니다. 밥은 안 먹겠어. 아, 맛있겠다. 안 불었네? 맛있어, 맛있어. 와. 와, 맛있다.
여기가 진짜 매워서 제 친구는 이거 물에 씻어 먹어요. 근데 그렇게 먹어서도 맛있어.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아, 배부른데 이거 너무 많이 남았다.